네, 다음은 이제 테스, 테슬라 완전 자율주행이 연내 구현이 어렵다는 한.
어제 주식이 어, <laughs> 엄청나게 떨어졌죠?
<laughs> 근데 요즘 테슬라 이슈가 많이 겹쳐요.
네.
이게 처음에 봤던 건 이제 씨엔비씨에서 그 언급이 됐던 내용인데 이게 내부 테슬라 내부 문건에서 네, 완전 자율주행이 연내 구현이 어렵다.
네. 아, 그렇죠.
근데 이제 네.
아, 저기는 뭐 항상 밀려요. 항상 밀리기 때문에 자율주행, 완전 자율주행 뭐 언제 하겠다, 언제 하겠다, 그때 구독 모델 언제 하겠다.
아, 그래요? 아, 네.
일론 머스크가 말하는 게 이게 이제 어느 회사나 마찬가지인데 엔지니어리, 엔지니어들하고 기획자들하고 씨이오 경영층하고 이제 보는 시각과 이해하는 시각이 다르다 보니까 말하는 관점이 다를 수는 있는데 어, 이렇게 머스크 형님은 워낙 이게 또 뭐 트윗도 많이 하고 여기저기서 이제 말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 격차가 이제 눈에 팍팍 띄는 거죠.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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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그 일론머스크 씨이오 차원에서도 엔지니어링 현실과 목표가 일치하지 않는다.
예.
이렇게 좀 언급이 약간 했었나 봐요.
음, 그거는 뭐 어느 기업이나 그럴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뭐, 어, 작은 회사가 아니지만 어떻게 보면은, 어, 스타트업 마인드가 있는 거죠.
네.
스타트업 특징이 뭐냐면, 뭐 씨이오는 신이고 나를 따르라고 그러면 가야 되는 거거든요.
네.
그 상황인 거죠. 어떻게 보면. 네.
이게 참 그래서 실적 발표 때 얘기를 했었나 봐요, 아무래도.
네.
그래가지고 근데 이제 자율주행이 단계가 좀 몇 단계씩 있잖아요.
뭐 보통 저희가 이제 뭐 그 레벨 제로, 그냥 수동운전 단계에서 레벨 사, 오, 이제 그 이제 완전 자율주행, eye free, mind free 상태까지 이제 나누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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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인드풀이요?
어, 그냥 아예 신경도 안 써도 되고 차가 알아서 가는 이제 최종 궁극적인 완전 자율주행을 어, 마인드 프리 상태라고 얘기를 하고, 보통 단계를 이제 인간이 어느 정도 이제 차를 컨트롤 하느냐, 인간의 기능이 얼마나 필요하냐에 따라서 이제 나누기도 하죠.
아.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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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제 아, 네.
근데 계속 바뀌어요. 바뀌고 이게 요번에도 그 세에서 Society of 이제 Automotive Engineers에서 약간 좀 변화를 줬는데, 어, 이게 기업들이 그게 표준도 아니고 맞출 필요도 없는 거고, 그리고 모든 기-, 개발 기술들이 매칭이 안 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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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참고 삼아서만 이제 우리가 이제 얘기를 하고 있고, 그냥 그런 게 있구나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아.
예.
근데 저 지금 영상에 나오는 게 테슬라 유-, 그 공식 유튜브에서 가져온 건데 저 정도가 그럼 몇 단계라고 봐야 돼요?
네. 테슬라는 자기네 입으로 레벨 투라고 그러잖아요.
아, 레벨 투라고 해요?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요번에 그 캘리포니아, 미국 캘리포니아의 이제 교통당국하고, 어, 테슬라 쪽하고 이제 담당자하고 얘기하는 게 좀 얘기가 나왔었죠.
네.
근데 이제 담당자가 우린 레벨 투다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또 약간 좀 시끌시끌은 한데, 어, 뭐 개발자들이 레벨 투면 레벨 투죠.
아, 네. 네. 그쵸.
본인이 만드는데 가장, 어, 훌륭하신 그 저는 엔지니어는 담당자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아.
그건 믿어줘야 돼요.
<laughs>
씨이오한테는 미안한데.
그렇죠.
네.
그래서 그 미국 도로교통안전국에서도 테슬라에게 좀 엄격한 지침을 적용해달라 뭐 이런 식으로 좀 언급이 됐었던 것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뭐 계속 그 얘기 나올 겁니다.
아, 그래요?
캘리포니아에도 우리, 음, 한 달 전쯤인가요? 얘기를 했지만 캘리포니아 자율주행 이제 일 년 동안 시험운행 보고하는 것도 안 하잖아요.
네. 네. 아, 맞아요.
신고만 해놓고 안 하잖아요.
맞아요.
그것 때문에도 말 나오고, 어, 관대한 건지 <laughs> 미국 교통당국이 관대한 건지 아니면은 일론머스크가 용감한 건지 그들은 그대로 그렇게 해도 되는지 좀 모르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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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나라 난리 날 겁니다.
아무튼 이번 주는 핫하게 또 이런 외신 소식도 있었는데 최종적으로 그 비트코인 결제를 빼가지고 그쪽에서도 한바탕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아, 그렇죠. 아, 그렇죠.
네.
음, 전 비트코인 안 해. 간이 적어가지고요.
네, 저도 못하는데 근데 좀 그 의, 이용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살짝 의문이 가는 지점이 있기는 하죠.
예. 네.
그렇게 비트코인 결제를 넣음으로써 시장에 대한 관심도를 막 깍, 딱 끌어올렸는데 갑자기 이제 결제 수단을 빼버리니까
주식 쪽에서 그랬으면 팔찌, 뭐 팔찌 찼죠.
그 검사 받죠 뭐 이렇게 예, 가야 <laughs> 알겠습니다.
팔찌 찼죠. 가셔야죠.
네, 또 이제 계속 일론 머스크는 뭐 트위터로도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하니까.
아, 예, 해자가 될 수밖에 없는 스타일이고, 그다음에 뭐 테슬라라는 회사도 저희가 이제 계속 watching을 해야 되는 회사예요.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모빌리티의 처음에 서비스 쪽에 이슈를 일으켰던 게 우버, 그 다음에 이제 뭐 자율주행의 이슈를 일으키고 확산시킨 게 요즘 뭐 잘한다 못한다 얘기 나오죠.
네. 네. 네.
웨이모. 그 다음에 전기차와 자율주행을 확산시키고 또 관심을 갖고 경쟁을 강하게 만든 게 테슬라.
음. 네. 네. 아, 그쵸.
세계 회사죠. 예.
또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서 무슨 얘기 하나 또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